네, 안녕하세요. 삼과 수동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능동태와 수동태 개념을 먼저 알아볼게요. 사람의 태도를 보면 어떤 사람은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하려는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누가 시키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려는 사람을 우리는 적극적인 사람 또는 능동적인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사람을 우리는 수동적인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능동적이다, 바로 active, 수동적이다는 빨리 지-, 패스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미에서 passive, 수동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능동태는 주어가 스스로 어떤 동작이나 행위를 할 때 바로 선택권이 있을 때 능동태, 그리고 수동태는 주어가 어떤 행동에 대해서 선택권이 없을 때, 그저 당하기만 할 때 우리는 수동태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수동태를 사용을 할까요? 바로 수동태는 글의 중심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내 차를 청소를 해, 내 차를 세차를 해. Somebody washes my car. 내 차는 항상 세차가 되어 있어. My car is washed every day. 이렇게 글의 중심이 달라졌죠. 처음에 능동태, 누군가가 내 차를 세차한 게 중요한 거고, 두 번째는 내 차는 세차가 되는 게 중요한 거죠. 이렇게 능동태는 해석이 뭐뭐 한다, 수동태는 해진다 또는 해졌다, 이런 식으로 해서 수동태를 표현합니다. 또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He broke the window yesterday. He broke the window yesterday. 그가 어제 창문을 깼어. 그 사람이 직접 한 거죠. 능동태입니다. 근데 그 창문은 어때요? 깨지고 싶어서 깨진 게 아니죠. 당한 겁니다. 선택권이 없었어요. The window was broken. Window was broken. 그 창문이 깨졌어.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가 창문을 깼어. 그가 창문을 깼다고 말하고 싶을 때는 He broke the window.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창문이 깨졌다는 걸 이야기하고 싶으면 The window was broken 라고 해서 수동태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수동태를 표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동사가 비동사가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비동사 am, are, is 현재형이죠. 과거형은 was, were 이런 비동사 플러스 수동의 의미를 지닌 형용사, 동사에 ed가 붙은 형태 또는 불규칙, 어, 변화로 인해서 피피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 break는 broken 이런 식으로 이 피피형 형태를 사용해서 수동태를 표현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능동태와 수동태의 문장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I made a doll. 나는 인형을 만들었어. 이 인형 입장에서는 a doll was made. 누구에 의해서? 나에 의해서. By me 라고 이렇게 주체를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